광복절, 일본으로서는 패전일인 오늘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공물료를 납부하는 것으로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대신했습니다.
하지만 아베 내각 각료와 의원들은 야스쿠니에 직접 참배했는데요. 도쿄 조준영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팔월 십오일은 우리에게는 광복절이지만 일본에게는 패전일입니다. 올해 패전일에 아베 총리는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날 오전 대리인인 하기우다 고이치 자민당 총재 특별보좌관을 통해 공물의 일종인 다마구시 값을 야스쿠니 신사에 납부했습니다. 자민당 총재 명의로 사비로 납부했다고 하기우다 특보는 전했습니다.
まあ、国のために尊い犠牲となられた、まあ、ご英霊の御霊にですね、えー、尊崇の念を持って謹んで哀悼の誠を捧げてほしい。揺るぎない恒久平和をしっかりと誓ってほしい。このことを伝えてまいりました。
아베 총리는 취임 일 주년이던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해 국제사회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아베 총리는 이날 야스쿠니에 참배하지 않았지만 후루야 게이지 국가공안위원장 겸 납치 문제 담당상과 신도 요시타카 총무상이 이날 오전 야스쿠니를 잇따라 참배했습니다. 두 사람은 작년 팔일오 때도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했습니다. 또 다 함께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는 국회의원 모임 소속의 중의원과 참의원들이 야스쿠니에 집단 참배했습니다. 일본 총리와 각료 그리고 정치인들의 야스쿠니 신사 참배 여부는 이 차 대전에 대한 일본의 인식과 반성의 정도를 가늠하는 척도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야스쿠니 신사는 과거 군국주의의 상징적 시설이기 때문입니다. 야스쿠니 신사는 근대 일본이 일으킨 크고 작은 전쟁에서 숨진 사람들을 떠받드는 시설입니다. 이 차 대전 A급 전범 열네 명을 포함해 이백사십육만 육천여 명이 합사돼 있습니다. 도쿄에서 연합뉴스 조준영입니다.
중국은 일본의 야스쿠니 신사 참배에 대해 결연히 반대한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중국 정부는 또 다음 달 삼 일 항일 전쟁 승리 기념일도 성대하게 치를 계획입니다. 베이징 이봉석 특파원입니다.
중국 외교부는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야스쿠니 신사에 공물료를 납부하고 일부 각료 등이 야스쿠니 참배를 강행한 것을 싸잡아 비난했습니다. 중국은 일본 정부의 역사 문제에 있어서 잘못된 태도가 반영된 것이라면서 결연하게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외교부 화춘잉 대변인은 홈페이지를 통해 야스쿠니 신사는 일본 군국주의가 대외적으로 침략전쟁에 시동을 거는 정신적 도구이자 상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본이 과거 침략 역사를 반성하는지 그리고 피해국 국민들의 감정을 존중하는지를 야스쿠니에 대한 태도를 통해 엿볼 수 있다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중국은 일본이 과거 침략 역사를 철저하게 반성해야만 중일 관계의 발전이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중국 정부는 다음 달 삼 일 항일전쟁 승리 육십구 주년 기념행사를 성대하게 치른다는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지난달 노구교 사건 칠십칠 주년 행사 때처럼 시진핑 주석 등 지도부가 총출동할지 관심입니다. 지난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삼 일 중국은 일본 천황의 항복 선언과 일본 정부의 투항서 서명 이후 거국적으로 전쟁 승리를 경축했습니다. 난징 대학살이 시작된 십이월 십삼 일에도 중국은 대규모 기념행사를 치를 것으로 보입니다. 베이징에서 뉴스와이 이봉성입니다.
일본 정치인들의 야스쿠니 신사 참배에 우리 정부와 정치권은 일제히 규탄했습니다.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해서는 일본의 사죄가 절실하겠지만 아베 내각이 바뀔 기미는 없어 보입니다. 보도에 이준서 기자입니다.
우리의 광복절이자 일본에겐 태평양 전쟁 패전일. 박근혜 대통령은 새로운 한일 관계를 위해 일본 정치인들의 각성을 촉구했지만
일본의 일부 정치인들은 오히려 양 국민의 마음을 갈라놓고 상처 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정작 일본 정치인들은 에이급 전범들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에 집단 참배했고 우리 정부는 즉각 규탄했습니다. 정부는 외교부 대변인 논평을 통해 개탄을 금할 수 없다면서 일본 정치인들이 역사 수정주의 행태를 벌이고 과거사를 진정 반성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여야 정치권도 한 목소리로 일본을 비판했습니다. 새누리당 김영우 대변인은 논평에서 침략 전쟁의 과거를 부정하는 행위라고 우려했고, 새정치연합 김영근 대변인도 아베 정권은 군국주의 망령을 되살리려는 행동을 즉각 멈춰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국제사회 비난을 의식한 듯 아베 총리가 이번에도 공물료만 내고 직접 참배하지는 않았다는 점에서 정부와 정치권의 규탄 수위도 서면 논평에 그쳤지만 일본 정치권의 과거사 반성과 사죄가 요원하다는 현실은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뉴스와이 이준서입니다.